자, 안녕하세요. 이편한코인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61.4K, 61.4K죠. 이번 주는 가장 중요했던 게 이제 주봉이랑 월봉이 같이 이제 생성되는 날이었죠. 벌써 지금 12시 넘었네. 자, CME 차트를 보면은 지금 62K예요. 62K. 그리고 마감을 할 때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죠. 일단 저는 어제 말했듯이 지금 관점은 뭐 위아래 다 보고 있지만 조금 더 이제 역헤드앤숄더 관점이 좀 더 높지 않나. 왜냐면 이때 체결되는 양 하면서 거래량 하면서 이때 들어올리는 것을 봤기 때문에 이때 힘이 좀 강력했어요. 강력해서 지금 위에서 그리고 하락 채널 위에서 놀고 있죠. 위에 계속 두드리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두드렸는데 야, 계속 두드리면 좀 안 좋고 이 위에 60K 위에서 놀아줘야 돼요. 60K 위에서 놀면서 지금 지지하고 있죠. 지금 또 상승 채널 아래에서 놀고 있고 여기 저항 라인 위에서 놀고 있고 하락 채널 위에서 놀고 있고 여기서 놀고 있는데 모르죠. 모르는데 패턴은 지금 역헤드앤숄더로 만들면서 가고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롱으로 봅니다. 롱으로 보지만 뭐 아무도 모르죠. 내일 일도 모르는데, 그죠? 일단 비트가 안전하게 위에서 놀아주니까 그래도 그 샌드박스 저 구간에 있을 때 위에서 놀고 있을 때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뭐 왁스, 뭐 죄다 떴죠. 위에서 지지하면 뜬다 했는데 죄다 떴죠. 비트가 안정적일 때 저런 떡상 코인들이 나와요. 저런 걸로 한 번씩 시드를 불려야지. 지금 이제 차트적으로 보면은 달봉에서 지금 다지형이 나오는데 다지형이 나오면은 일단 50대 50이라 몰라요. 뭐 다지로 마감을 하면은 그래서 한 번 더 들어올리고 두 번 더 들어올리고 그냥 바로 들어올렸으면 좋겠다. 일단 여기서는 어디로 갈지 모른다. 여기서 다지형으로 마감이 되면 11월에 여기서 머무르다 마감이 되면은 뭐 모르죠. 위로 올라갈 확률이 이제 상승하다가 위로 올라갈 확률이 이제 51% 정도, 조금 더 1% 정도 많죠. 내려갈 확률이 한 49% 정도. 그리고 주봉을 봤을 때는 주봉은 이번 주나 다음 주 중에 떡상을 해야 돼요. 이번 주나 다음 주 중에 상승을 해야지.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아니면 지금 이때 이만큼 뜨거나 아니면 이때 네 번째에서 이만큼 뜨거나 상승을 해줘야지. 상승을 못하면은 이제 cradle 패턴이 생각나죠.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네 번째나 다섯 번째나 다시 이렇게 못 올라가면 다시 내려가는 차트가 나올 수 있다. 제가 설명을 했죠. cradle 패턴이라고, 말안장 패턴이라고. 하락을 했다가 여기서 지지하고 있다가 지지를 좀 오랫동안 하면은 상승하는 패턴을 전에 좀 몇 번 설명했죠. 설명했듯이 반대로 위로 이제 더 못 올라가면은 떡락을 할 수가 있다. 그런 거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안 좋은 거는 여기서 계속 지지를 할 때, 오랫동안 지지를 할 때, 이만큼이면 지지 좀 많이 했죠. 오랫동안 지지를 할 때 상승, 지지를 하다가 이제 이쯤에서 이제 상승을 해줘야지, 계속 못 올라가고 있으면은 그것도 전고 위에서 노는 것도 아니죠. 전고 위에서 노는 것도 아닌데 여기서 놀고 있으면은 다시 재차 하락할 수가 있다. 하락하면은 53K 보고 있는데, 말했듯이 53K 보는데 뭐 여기까지 내려와도 돼. 저는 여기까지 내려와도 상승 채널 안에 있기 때문에, 상승 채널 안에 있고, 그리고 제가 보는 구간, 상승 구간 안에 있기 때문에 괜찮다. 근데 만약에 여기 이 구간을 터치만 해도 안 좋은 시나리오로 가지 않을까. 터치만 해도 안 좋은 시나리오로 가지 않을까. 여기 이 구간 53K만 터치만 해도. 물론 뭐 차트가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바이낸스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기 터치만 해도 나락으로 가지 않을까, 그런 시나리오도 하나 갖고 있습니다. 일봉으로 볼 때는 이제 뭐 61선 위에서 놀고 있고, 21선을 볼까? 21선 건들고 있네, 그죠? 21선 건들고 있는데 25일선 정도 위에서 놀고 있네. 그리고 일단 중요한 거는 이 날봉보다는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지금 일단 헤드앤숄더 나왔고, 지금 하락하는 하락 채널 구간에 상단에서 놀고 있죠. 상단에서 놀고 있고, 지지라인인 60K 위에서 놀고 있고, 그리고 아씨 내려오냐 왜, 지지라인도 놀고 있고, 여기서 그리고 이 위에 여기 전 상승 채널 라인인 위에서 놀아줘야 돼요. 응? 이 안에서 놀면은 좀 불안해. 여기서 지지하면 안 돼. 지금 올라가줘야 돼요. 응? 헤드앤숄더 나왔으니까 최소 여기 전 고점 부근에서 놀아줘야지 좋은 그림이 나온다. 중요한 거는 응? 이 밑으로 안 내려오는 게 가장 중요하지. 여긴 중요한 구간이에요. 여기 0.618 부근이기도 하고 전고점 부근이기도 하고, 그죠? 그리고 여기로 다시 내려가면은 매물대가 좀 많기 때문에 안 내려가는 게 웬만하면 좋다. 일단 여기서 지지해 준다면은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 80K 조금 넘어서 overshooting까지 나와서 83K까지도 갈 수 있는 그림인데, 저는 롱 입장을 보고 있다. 일단 비트가 놀아주니까 뭐 비트 뭐 신경 쓸 필요 없죠. 마진 뭐 할까 이렇게 신경 쓸 필요 없죠. alt들이 마진인데, 그죠?
보라. 이건 또 알트로 따로 방송을 하나 찍을게요. 샌드박스 같은 걸로 먹어야지, 그죠? 저는 못 먹었다, 샌드박스로. 영상 하나 다시 새로.